자, 오늘 교체해볼 작업은 이 쇼바를, 전 쇼바를 교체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 쇼바를 교체할 때는 되게 좀 빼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활대링크 떼야 되고, 밑에 로워암 떼야 되고, 당연히 뭐 타이어 떼야 되고, 위에 서스펜션 mount 떼야 되고, 이게 바로 그 서스펜션 mount고요. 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저기 앞에 보이는 활대링크 상단 볼트 떼야 되고 밑에 lower arm 볼트 그냥 떼면 됩니다. 저거는 안쪽에 T로 된 그 볼 조인트가 T로 된 거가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T30 아래는 T35예요. 그걸 안 넣고 빼면은 그냥 헛돌기만 합니다. 안쪽에 저런 식으로 지금 영상에 잘 보이지 않는데
아이고,
T로 된 볼트가 있어요. 나사산이 T로 돼가지고 T30으로 돼가지고 T30을 끼워 넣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16mm인데 저는 그냥 17mm밖에 없어가지고 17mm 껴가지고 이제 빼줬어요. 처음에 뺄 때는 그냥 강하게 뺄 때는 그냥 breaker bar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토크 값을 좀 줄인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T30 껴놓고 스패너 껴놓고 돌리는 게 좋습니다.
아이고, 이것들을 풀다가 잘못하면은 이 T30이 깨져버릴 수 있어가지고 방청윤활제 좀 뿌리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무려 22mm가 필요합니다. 22mm 되어야지 맞는 모습.
이 조임 토크가 153Nm인가 그래가지고 그래도 한번 도전. 아, 얘는 T가 T30이 아닌가 본데? 이 부분은 T30도 아니에요. 더 높은 건가 봐요. T35다. 아래 로워암은 T35. 왼쪽 16mm, 반대쪽 19mm. 19mm? 한 18mm? 아니 뭐 19mm도 맞으니까 뭐. 17mm는 아니지 설마. 이 활대링크를 빼주겠습니다. 활대링크 빼줬고 거의 다 빠져나왔는데, 이게 떨궈지면 여기 밑에 방열판이 손상될 위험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이걸. 밑에다가 휠을 깔아놓고서, 아니야 그냥 해. 약간 위에 잡아주고. 됐다. 자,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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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조금만 더. 됐다. 자, 이제 arm과 완전히 분리가 됐어요, 서스펜션이. 이러면은 이제 차 안에 들어가서 보넷을 열어줍니다. BMW는 두 번 당겨야 되고. 자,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위에 서스펜션을 지탱하는 이 세 개 볼트랑 이 dust cover가 있어요. 이 dust cover는 그냥 손으로 하면 빼집니다. 딱히 특별할 그건 없고, 굳이 여기 플라스틱 너트들까지 다 뽑아내면서 여긴 뽑아낼 필요가 굳이 없어 보입니다. 연결된 부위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인데 다 들어가게 생겼는데, 그래서 얘는 몇 밀이야? 눈대중으로 봐서 한 14? 임팩으로 잘 풀립니다 이거. 아, 여기가 살짝 걸리네 진짜. 약간 저거를 오픈하려면은 여기 방향으로 약간 돌려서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오. 이게 차 출고가 15년도였는데 여기 15라고 써있죠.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제 교체할 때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스프링은 재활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없는데 그냥 임팩으로 풀어야 됩니다. 전 풀 때는. 오호, 위험했어요. 되게 탄성 있게 나와가지고 자, 눌렀는데 위로는 탄성이 있을지 몰라도 올라오는 이게 좀 많이 느리네. 예, 그러니까 부품은 지금 올라오려면 한 세월이에요 이거. 아, 이게 다 올라온 거야? 아, 한 세월이고. 자, 이제 제껴두고 한번 확인.
얘는 잘 안 보이는데 그리고 저거보다는 빠르네요. 그보다 빠른 게 문제가 아니라 아, 확실히 빠르죠. 훨씬 빠르죠. 훨씬 빠릅니다. 이것도 바꾸면 체감이 될 거예요. 이것도 연식은 비슷한, 연식만 보면 비슷한 연식인데 이거는 그때 JCW 순정이고 또 얼마 안 탄 거예요. 진짜 얼마 안 탄 거 받아온 거고. 아무튼 이제 이걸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아, 이게 베어링. 네, 이제 보시면은 어떻게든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 갈고리가 여기 안에 껴있어가지고 나머지 거 갖다가 여기를 압축해주면은 좀 풀리겠죠, 이렇게? 네, 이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네요. 위험하기도 하고. 이 작업은 그 스프링까지 달려있는 아세로 나오는 제품으로 교체하는 거 아니면은 이거는 셀프로 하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했으니까 그래도 나머지 거까지 다 해야죠. 이 부분이 진짜 힘들었는데요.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틈 사이로 넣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런데 잭업을 하는데도 이 구멍 사이로 제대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여기를 좀 이제 일자 드라이버 갖다 넣어가지고 약간 좀 벌려도 보고 밑에 이렇게 잭업도 해놓고 했는데 진짜 끝까지 이렇게 밀어넣을 정도로 다 해놓고 밑에를 WD 뿌리고 이 바로 밑에 좀 조심해가지고 여기를 팡팡팡팡 치니까 펑 소리 나면서 그대로 이제 들어가더라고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볼트 약간 이 관통 볼트랑 너트 씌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쉽지 않네.
네, 이거는 여기였고 이거가 지금 이 상태에서 빼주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브래킷 껴주는 것도 잊지 말고. 이렇게 다시 또 WD를 좀.
자, 이제 다 장착을 하고서 지금 주행을 나서고 있는데, 와, 승차감이 진짜 끝내주게 변했어요. 이 서스가 확실히 기존 게 안 좋은 게 맞았네. 확실히 이런 잔유철 같은데 충격 넘을 때 엄청나게 스무스하게 이제 넘어가줘요. 아마 mini 중에서는, 전국에 있는 mini 중에서는 그래도 이제 제일 승차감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15인치에다가 타이어도 컨티넨탈 컴포트 타이어 장착했고, 쇼바도 JCW 완전 신형, 아니 완전 순정이고 그렇네요. 아우, 앞이 승차감이 원래도 앞은 나쁘지 않았지만 지금 이 정도는 이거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 승차감이네요. 이건 미니로서는. 하여튼 만족합니다. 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